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400장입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찬송가 400장을 함께 부르십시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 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숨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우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 나를 품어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굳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하고 또 싱그러운 귀한 한날의 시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은 매일 새로운데 우리들의 삶은 때때로는 전혀 새로울 것이 없는 험난하고 또 무능력하고 풍랑이 이는 것과 같은 그러한 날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성도들 가운데 이런 날을 맞이한 성도가 있다면 주께서 돌아보신다 약속해 주시고 내가 너를 품어줄 거야 말씀해 주시고 험한 풍파가 지나도록 너를 나의 능력의 손에 둘 거야 라고 약속해 주시옵소서. 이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을 좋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을 구차하거나 비굴하게 여기지 않게 하옵소서. 어린아이와 같이 순전한 모습으로 정말 그 어머니와 아버지에게 늘 애처로움으로 다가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꼭 안아줄 수밖에 없는 아이와 같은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귀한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을 돌아보시되 아프고 연약한 성도들을 돌아보아 주옵소서. 병 가운데서 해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못 고치실 질병이 없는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 고쳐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희망을 주시고 이 질병으로 인하여 크게 찬미하며 구원의 역사가 더 나타나도록 친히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늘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군무로 수고하는 자녀들에게 건강과 병영의 생활이 안전하도록 도우시고 직장에서 애쓰는 자녀들이 항상 성실하게 일하고 수고한 대로 그렇게 인정받으며 또 벌어들이게 하시고 멀리 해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의 발걸음과 그 여정을 지켜주셔서 그들의 출입, 그들의 앉고 일어섬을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 예레미야를 묵상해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이 오늘 우리들에게는 어떻게 역사하실지 기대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고자 하는 귀한 뜻 가운데 저희를 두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다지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묵상의 말씀은 예레미야 41장 11절부터 42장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1장 11절부터 42장 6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행한 모든 악을 듣고 모든 사람을 데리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가 기브온 큰 물가에서 그를 만나매 이스마엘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을 보고 기뻐한지라. 이에 미스바에서 이스마엘이 사로잡은 그 모든 백성이 돌이켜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로 돌아가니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8사람과 함께 요하난을 피하여 암몬 자손에게로 가니라. 가레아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이고 미스바에서 잡아간 모든 남은 백성 곧 군사와 여자와 유아와 내시를 기브온에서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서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김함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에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호사야의 아들 여사냐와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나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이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말을 들었은즉 너희 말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무릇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없이 너희에게 말하리라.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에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시옵소서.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반지꼬리 같은데요. 참 심장 같습니다. 여러분께서 항상 사랑의 뜨거운 마음 식지 않고 한결같은 사랑, 이것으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한결같음으로 인한 사랑의 인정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처럼 말이죠. 여러분 오늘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예레미야 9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기도를 구하고 있는 요하난과 백성들입니다. 어저께 우리가 본 말씀처럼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 때문에 총독 그다랴가 살해당하고 그와 함께 있던 사람들이 죽기도 하고 끌려가기도 합니다. 특별히 바벨론 왕이 총독에게 위임했던 그러한 사람들을 끌고 갑니다.
자, 여기에는 예레미야도 포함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까요. 자, 이렇게 이스마엘의 악행을 들은 요하난이라고 하는 이 장수가 이미 여기에 대하여 낌새를 채고 자기 딴에는 꽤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포로로 끌고 가고 있는 이스마엘을 덮쳐서 그들을 구해냅니다. 그들을 구해내고 다시 총독이 있었던 자리로 돌아가기가 너무 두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의 배후가 누구냐라고 밝힐 때 혹 누명을 쓸 수도 있고, 그래서 바벨론 왕이 두려웠던 겁니다. 이것은 뭐 작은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바벨론 왕이 세운 총독이 죽은 일이니까요. 그럼 여기에 대하여서 해명을 하는데 잘 믿어줄 것 같지도 않고, 또 이것 때문에 잘못되면 자기의 목숨도 위태롭고 하니까 이 백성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망명하려고 이제 가고 있습니다. 애굽으로 가는 도중에 오늘 게렛 김함이라고 하는 동네에 이르러서 거기에서 좀 수일 동안 머물고 있는 상황이고, 이 상황에서 애굽으로 가야 할지 다시 돌아가야 할지 우리가 또 어떻게 하면 될지에 대한 고민이 요하난 이 장군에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하난이 예레미야에게 기도 부탁을 하죠. 하나님께 좀 음성을 들어달라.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는지 좀 알려달라. <clears throat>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말을 하시든 우리가 듣기 불편한 말씀을 하시든 우리는 그 말씀을 듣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겐 복이니까 하나님께 기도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성경의 본문의 내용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내일의 말씀을 먼저 읽고 오늘 말씀을 순차적으로는 오늘 게 맞고 그 다음 내일로 가는 게 시간상으로는 맞지만요. 좀 바꿔서 때로는 도치되는 그러한 마음으로 내일 성경을 먼저 보고 오늘 성경을 봤으면 하는 그러한 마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론을 미리 말씀드리면 이 스포일러가 <laughs> 돼서 여러분에게 재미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이 이미 아는 그러한 사건일 수도 있으니까요. 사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듣겠습니다 하지만 내일 가서는 안 듣거든요. 자, 이 결론 <laughs> 죄송합니다. 결론을 미리 말씀드려서 제가 입이 방정입니다. 오늘 성경은 굉장히 절박하지 않습니까? 요하난의 입장에서는 지금 자기 혼자도 그렇지만 또 자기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스마엘에게 끌려가던 사람들이 요하난 장군이 딱 구출하기 위하여 나타난 상황에 되게 좋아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고, 그 사람들이 이스마엘에 있지 않고 그냥 확 저쪽으로 다 쏠려간 아주 고대 시대의 일이니까요. 우리가 요즘 군대, 요즘 포로처럼 그렇게 여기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우 갔다가도 뭐 이렇게 많은 군사로 이스마엘이 데리고 가는 건 아니거든요. 성경에 우리가 미리 보았지만 이스마엘이 데리고 온 주요 사람들이 10사람이니까요. 적은 무리로 이 많은 사람들을 통제하기는 어려웠을 겁니다. 어쨌든 이 포로로 잡혀가던 사람들이 전부 요하난에게로 가버렸고 그 사람들이 좋아했다는 것이죠. 오늘 성경을 보면서 우리 한 두 가지만 생각을 해봐요. 하나는 기도를 부탁했다라고 하는 점, 궁급할 때, 어려울 때 내가 먼저 조치해놓고 하나님 앞에 후 보고하는 그런 일도 있겠지만 어쨌든 잠시라도 먼저 기도하고 조치를 하는 이 모습은 우리가 배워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뭐 내일 뭐 어떻게 마음이 달라지더라도요. 정말 하나님 앞에 오늘의 이 요하난의 모습은 나쁘지는 않습니다. 좋은 모습입니다. 안 믿는 사람들도 말하기 전에 뭐하고 말하라 그러지 않습니까? 생각하고 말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생각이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기도인 겁니다. 내 생각은 많이 연약할 수 있고 내 숙고는 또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하더라도 그렇지 않을 수 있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려면 일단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늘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기도하죠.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특별히 더 궁급한 일이 있을 때마다, 큰 일이 있을 땐 더더욱 그래야 되겠죠. 여러분 오늘 나서게 됩니다. 집을 나서기 전 여러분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건 좋은 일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시간 기도할 때 막 아무 기도나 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기도의 습관을 따라 하나님 오늘을 인도함 받고 싶습니다. 오늘 나는 누구를 만나야 하고 나는 어떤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런 일들 속에 하나님 나를 통하여 무엇을 하시기를 원하는지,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십시오. 여러분의 계획을 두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거. 찬송도 있지 않습니까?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우리 그 기도하는 <clears throat> 이 귀한 습관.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어떤 응답을 주시든지 또 나에게, 우리에게 다 말씀해 주세요. 가감 없이라는 그러한 단어가 되겠네요. 우리가 어떠한 말씀이든 다 들을 준비가 됐다는 얘기거든요. 가감 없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하나도 숨김없이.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진실을 마주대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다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때로는 다 안 들려지는 게 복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참 어쨌거나 이 마음은 훌륭한 마음입니다. 무엇이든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예수님께서 믿음을 높이 평가한 이방인 백부장의 말이기도 하고요. 또 믿음의 선진들의 말이기도 합니다. 무엇이든 말씀만 하옵소서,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어떤 것이든 사도행전에도 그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말을 할까, 요런 말을 할까, 저런 말을 할까, 그런 기대조차도 우리에게는 불순종스러운 모습이라는 겁니다. 무슨 말씀이든 말씀, 하명만 하십시오. 그거지. 아, 내가 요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요건 내가 긴 것 같은데. 이미 그릇된 지점에서 출발하는 내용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냥 백지죠. 무엇이든지 10원을 쓰시든지 1억을 쓰시든지 아니면 마이너스를 쓰시든지 마음대로 하십시오. 이게 우리의 마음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음 말씀이 참 이제 세 번째는요. 6절 끝부분인데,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어떤 말씀이든지 간에 우리는 순종할 겁니다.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을 겁니다라고 하는 이 확신입니다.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우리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들을 준비, 그대로 말씀해 주시고 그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또 그대로 따를 준비가 돼요. 어떤 것이든지 말씀만 하시면 그대로 하겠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복이 있겠다. 자, 이렇게까지 귀한 약속을 해가며 오늘의 어려운 상황, 오늘의 힘든 형편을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굉장한 결단과 각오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쉬울 것 같지만 결코 쉬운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겸손히 받고요. 이런 상황에서 그래 힘드니까 나는 다르게 생각해야지라고 아니라 이것이 우리에게는 표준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에게는 바로미터니까 이것을 수용하되 어렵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자라고 하는 것이죠. 비틀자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 고백대로 그대로 이행될 수 있도록 신실하게 이것이 지켜지도록 우리의 신실함을 하나 더 얹어야 하는 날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이 어려울 때의 말과 이것이 해결되고 나서의 말, 그리고 화장실에 들어갈 때와 나오고 난 뒤에 마음이 다르다라고 하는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러지 맙시다. 우리가 좋은 쪽, 선한 쪽, 그리고 무엇이 되었든지 내가 어려울 때 약속한 것들에 대하여서 기도하기로 약속했습니까? 예배드리기로 약속했습니까? 어떠한 약속을 했든지 간에 신실하게 한꺼번에 다 못하더라도 조금씩이라도 이행해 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언제나 진정성 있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옵소서. 궁급할 때 막 함부로 말하지 않게 하시고 기도하고 듣고 기도하고 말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들음을 하나님께서 내 마음, 내 형편, 내 생각대로가 아니라 할지라도 성실껏 기도하고 얻은 응답에 대하여 진실하게 이행해가는 말씀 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로써 참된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